자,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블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대충 꽂아 놓으신 다음에 이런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유의하셔서 방향에 맞게 잘 위치해 주셔서 찍어 주시게 되면, 안녕하세요, 엔지니어스입니다. 얼마 전에 이사를 했는데 이전 주인이 방에 인터넷을 위해서 랜 케이블을 돌려놓은 것을 보고 아, 엔지니어스에 딱 맞는 주제 같아서 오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정집에서 활용할 수는 있지만 사무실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기술인데요. 자, 제가 이사한 집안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냥 보면 복잡해 보이고 전문가를 불러야 되나 고민이 되겠지만 사용해 보시는 방법만 아신다면 약간의 작업과 비용만으로 방마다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정확한 명칭은 IDF 단자함 혹은 중간 단자함, 세대 단자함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오늘은 이 단자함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고고싱! 처음에 단자함을 열어보시면 뭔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멘붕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따라해 보시면 집안의 네트워크 구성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커넥팅 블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8가닥이 들어가 있는 것을 4P 8가닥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두 번째 이거는 5P 10가닥용 커넥팅 블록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꽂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는 저희 사무실인데요. 앞서 사용하시던 분이 연결을 끊어버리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었을 땐 당황하지 마시고 힘차게 뽑으시면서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연결하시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한쪽에 이런 식으로 RJ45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선을 반대쪽을 탈피하신 다음에 커넥팅 블록에다가 밀어 넣으시면 되는데요. 선을 이런 식으로 풀어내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케이블을 꽂으실 때는 청색, 주황색, 녹색, 갈색 표시대로 꽂으시면 되고요. 흰색 선이 왼쪽에 올 수 있도록 색깔별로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하게 뭔가 걸리는 느낌이 날 때까지 이렇게 꽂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대충 꽂아 놓으신 다음에 이런 임팩트 툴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툴을 보시면 여기 컷이라고 보이시죠? 이 부분을 유의하셔서 방향에 맞게 잘 위치해 주셔서 찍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쾅 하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임팩트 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선정리까지 완벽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사실 필요는 없고요. 다른 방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꽂은 다음에 랜선 탈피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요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케이블을 밀어넣는 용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 넣으신 다음에 집에 니퍼나 전선가위를 이용해 끝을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끝에다가 공유기나 스위치를 연결해 주시면은 방마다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그 다음 시간에는 방마다 랜포트를 연결하는 꿀팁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오늘도 보시고 다음 주에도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